Smart cruise control, surround view 모니터, 뒤쪽 사각지대 알람, 옆 사각지대 모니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보행자 사고방지 알람, 전방 사고방지 알람, 고속도로 운전 보조 기능, 차선 이탈 경고 알람, 차선 따라가기 기능, 차선 유지 장치, 전후방 주차 알람, 후방 교차 충돌 알람, 후방 카메라, 뒷좌석 승차 인원 알람, 뒷좌석 안전 하차 알람. 안녕하세요, 미가티비입니다. 기아 텔루라이드 미국에서 대박난 이후 마지막 편이고요. 스타일, 인테리어, 가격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캠핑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대형 SUV에 대한 관심들도 또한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SUV의 뜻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Sports Utility Vehicle의 약자인데, 여기서 스포츠는 공도를 달리는 스포츠카의 의미라기보단 오프로드의 성격이 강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거든요. 전 세계의 유명한 자동차 브랜드들의 SUV 광고를 보면은요, 모든 SUV들이 포장되지 않은 비포장 도로를 거침없이 달리는 그런 CF가 많이 있습니다. 기아 텔루라이드의 이번 광고도 보면 데스밸리와 같은 거친 길, 포장되어 있지 않은 길을 정말 터프하게 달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많은 광고에서 보이는 것처럼 SUV의 느낌은 완전 오프로드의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에 나와 있는 텔루라이드의 경쟁 차종들, 혼다, 토요타, 닛산, 포드, 쉐보레 이런 차종들의 앞모양은 앞이 점점 더 뾰족해지고 헤드라이트가 쭉 찢어진 눈처럼 돼 있어서 스포츠카에 자꾸 그런 느낌을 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비해서 텔루라이드는 앞이 두툼하고 완전 트럭 스타일로 오프로드라는 느낌이 정확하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되어 있거든요. 기아 텔루라이드의 가장 큰 장점은 독자 모델이란 점입니다. 스타일 면에서요. 영상을 보시면 기아 텔루라이드와 경쟁적인 차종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 혼다 파일럿입니다. 혼다 파일럿은 스타일이 혼다 CR-V와 너무 비슷하게 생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마치 혼다 CR-V에 바람을 넣어서 이렇게 키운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현지인들도 혼다 파일럿을 CR-V의 아빠라고들 많이 부르네요. 그 다음 차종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익스플로러와 그 밑에 급인 이스케이프는 그나마 스타일이 좀 차이가 나서 그렇게 흡사해 보이지는 않네요.
세 번째 차종으로 쉐보레 트래버스입니다. 트래버스와 그 밑에 하위 차종인 에퀴녹스를 보실 텐데요. 사진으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차종은 너무 흡사하게 생겨서 어떤 차가 어떤 차인지 정확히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차를 주차장에서 보기만 하더라도 멀리서 보면 거의 구별이 불가능하고요. 가까이 좀 가서 봐야 그때서야 이제 크기 차이로 인해서 아, 이 차가 쉐보레 트래버스구나 하는 느낌이 강하게 오는 그런 차입니다. 네 번째 차종으로 토요타 하일랜더와 라브4입니다. 이 두 차종 역시 엔진 그릴 모양만 약간 다를 뿐 전체적인 스타일이 너무 비슷해서 멀리서 볼 땐 거의 구별되지 않는 그런 차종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토요타 하일랜더 본넷 디자인도 앞쪽이 너무 뾰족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이래서 오프로드와는 약간 거리가 먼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반면에 텔루라이드 본넷 디자인을 지금 보시면요. 직선으로 쭉 곧게 뻗어 있다가 맨 끝단에만 살짝 라운드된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강한 트럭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디자인 또한 사각형 박스 모양의 스타일이라서 다른 차종들처럼 눈을 길게 찢어트린 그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터프하고 강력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스타일에 이어 두 번째로 인테리어에 관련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경쟁 차종들의 인테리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인테리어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floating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혼다, 포드, 토요타, 쉐보레 이런 모든 차종들이 에어컨 스위치 바로 위에 디스플레이가 위치해 있거나 조금 더 위쪽에 있습니다. 이러한 미세한 높이 차이로 인해서 운전자는 운전할 때 시선을 약간만 움직여서 볼 수 있는 floating 디스플레이와는 달리 그 밑에 디스플레이가 위치할 경우에 고개 전체를 내려서 직접 봐야 하는 불편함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방의 시야를 일정 시간 디스플레이에게 뺏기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요. 그만큼 운전도 위험해지겠죠. BMW X7, 벤츠 GLE, 마츠다 CX-9, 아우디 Q7 이 차량들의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운전자가 보는 계기판과 똑같은 위치에 있거나 그보다 위쪽에 디스플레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운전할 때 시선도 그만큼 덜 뺏기고 보기도 편하겠지요. 기아 텔루라이드도 이런 floating 디스플레이를 정확하게 적용을 해서 아주 편리하고 보기 쉽게 앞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어서 터치하기도 편하고 보기에도 편한 그런 아주 좋은 디스플레이 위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기아 텔루라이드와 경쟁 차종들 간의 가격, 엔진, 미션, 엔진 마력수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쉐비 트래버스고요. 53,145불, 3600cc 6기통, 9단 오토미션, 사륜구동, 310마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포드 익스플로러 52,760불, 3500cc 6기통 휘발유 엔진, 6단 오토 사륜구동 365마력. 경쟁 차종들 중에 유일하게 6단 오토를 갖추고 있네요. 나머지 차들은 8단이나 9단 오토인데 익스플로러만 6단 오토입니다. 똑같이 사륜구동인데에 비해서 또한 엔진 마력수는 가장 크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65마력. 아무래도 에코부스트 엔진 때문인 걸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폭스바겐 아틀라스 49,390불, 3600cc 휘발유, 6기통, 8단 오토미션, 사륜구동, 276마력 보여주고 있고요. 토요타 하일랜더 48,270불, 3500cc 6기통, 8단 오토미션 역시 사륜구동에 295마력 되어 있습니다. 혼다 파일럿 48,020불, 3500cc V6기통, 9단 오토미션, 사륜구동 280마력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텔루라이드 47,725불, 3800cc 6기통, 8단 오토미션에 사륜구동 291마력 나와 있습니다. 네, 이번에 기아 텔루라이드 영상 3부작 만들고 준비하면서 제가 또 다른 경쟁 차종들 조사하면서 알게 된 내용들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일단 혼다 파일럿은 변속 기아봉이 없고 다 버튼식으로 되어 있다고 여러분들 알고 계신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혼다 파일럿은 투어링 버전부터 버튼으로 누르는 기아 변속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파일럿 LX는 그냥 버튼이 아니고 이렇게 shift 기어입니다. 그러니까는 쉽게 말해서 깡통차죠. 그런 거 차량 구매하시기 전에 알고 계시면 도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혼다 익스플로러는 에코부스트 엔진이 두 가지가 있어요. 3.5리터랑 2.3리터 그 엔진을 두 가지를 선택해서 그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쉐비 트래버스는 2열에 DVD가 천장에 달려 있더라고요. 근데 그 옵션이 1750불이에요. 옵션이 그 DVD 가격이. 근데 뭐 요새 같은 세상에 과연 그가 누가 그 DVD를 넣어서 이렇게 보고 그런 옵션을 선택을 할까? 옵션가가 1750불이면은 아이패드 에어가 3대 값이거든요, 미국에서. 이건 조금 좀 약간 이상한 옵션 같기도 한데 뭐 굳이 선택할 사람들은 선택을 하겠죠. 뭐 저런 특이한 좀 옵션이 있고요. 그리고 토요타 하일랜더는 LE trim, LE trim은 6단 오토 미션이에요. 제가 아까 그 자동차들 쭉 가격하고 정리하면서 미션들을 하고 엔진 쭉 정리를 했는데 거기 보면 8단 오토 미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토요타 하일랜더는 LE trim을 사시게 되면 미션이 8단이 아니고 6단입니다. 6단 오토입니다. 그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아틀라스는 2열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계기판이 풀 디지털 계기판이에요. 가장 그 최고 옵션 자동차를 사게 되면 디지털 계기판이라서 거기서 이제 내비게이션도 나오고 막 맵도 나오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한 가지 특이한 점은 그 타코미터하고 속도계가 왼쪽 오른쪽에 있고 가운데 화면이 있고 그런데 내비게이션을 작동시키게 되면은 그 타코미터랑 속도계가 조그매지고 그 맵 화면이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디지털 계기판이 되게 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뭐 펜더 스피커 장착되어 있고요. 기아 텔루라이드는 다른 차종들하고 틀리게 엔진 미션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는 제일 하위 trim부터 제일 상위 trim까지 동일합니다. 배기량, 엔진 마력수, 그리고 기통수가 똑같이 다 동일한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텔루라이드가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이 캡틴 체어가 되어 있는데 다른 차들은 옵션만 추가하면 다 캡틴 체어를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근데 텔루라이드는 캡틴 체어는 S하고 SX 그 두 가지에만 적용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trim에는 추가가 불가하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또 나중에 어떻게 정책이 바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텔루라이드 LX를 사면 8인승이 되는 거고요. S를 사면 7인승 캡틴 체어가 되는 거예요. 근데 S는 또 power liftgate가 아니에요. 그 뒤에 문 열리는 게 그냥 사람 힘으로 이렇게 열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아, 난 최소한 뒷문은 자동으로 열려야겠다. Power liftgate 해야 되겠다. 그러면 EX로 가야 돼요. 근데 EX는 또 의자가 그 벤치 시트예요. 그러니까 8인승. 그러면 아, 난 여기선 캡틴 체어가 power lift gate도 하고 싶으면서 캡틴 체어도 하고 싶다. 그럼 또 SX로 올라가야 돼요. 그런 특이한 그 trim 구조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아 자동차 텔루라이드 구매하실 때 그런 그 차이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기아 텔루라이드와 경쟁 차종들 같이 알아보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